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강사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매집주 받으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씨아이에스인데요. 자, 씨아이에스는 시장에서 리비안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죠. 자, 일봉 차트 살펴보시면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주가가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요때 리비안과 배터리 전극공정 계약 소식과 리비안 기업의 나스닥 상장 기대감으로 인해 씨아이에스 종목 급등이 나왔었고요. 자, 그럼 리비안이 도대체 뭐길래 씨아이에스 주가에 이렇게 큰 영향을 주고 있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 리비안은 제2의 테슬라라고 불리며 테슬라와 대항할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CEO인 제프 베이조스가 리비안 연구시설 방문 후 7천억 달러를 투자했을 만큼 기술도 뛰어난 기업으로 알려져 있고요. 자, 씨아이에스 종목의 향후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는 리비안의 주가 상승 및 리비안과의 추가 수주 계약이 나와야만 주가가 상승 추세로의 반전을 꾀할 수 있을 것으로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씨아이에스 일봉 차트 살펴보시면 최근 요렇게 하락 추세를 벗어나질 못하고 있고요. 또한 21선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앞으로 21선 돌파 여부가 죄송합니다. 앞으로 21선 돌파 여부와 더불어서 하락 추세 상단 돌파가 나오는지를 계속해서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라는 전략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씨아이에스 종목 분석해 봤고요. 자, 나는 현재 씨아이에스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씨아이에스 종목의 총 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총 정리 자료뿐만 아니라 향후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자, 실시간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CIS 종목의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